핑크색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?
일단 가져가야겠다.
진짜 너무 만족해요. 파격 변신한 느낌.
확실히 스타일이 좋아졌네.
감사합니다.
응. 야, 대박! 보면은 제 옷이 아니네요.
누구 옷장이죠, 이게?
저희가 오늘은 지원을 받아가지고 그 집 옷장을 털어왔어요.
아, 진짜요?
다? 다? 와, 엄청 예쁘게 생기셨네요.
아니.
미인이신데.
<laughs> 아니에요.
엄청 미인이신데. 외출할 때 입는 옷들?
네, 꾸밀 때. 예, 새로 샀어요.
핑크 코트.
<laughs> 네, 이런 목티 같은 거를 꾸밀 때 이렇게 입습니다.
니트. 근데 이 조합도 굉장히 좋긴 한데 조금 본인보다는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것 같아요.
네, 약간 이제 대학생이 돼서 다 새로 산 옷이에요, 이게. 고등학생에서 대학생이 되는 건데 한 번도 도전 못 해봤던 약간 걸크러시 같은 느낌
걸크러시, 진솔양의 스타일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big picture. 그림 딱 그려줘. Big picture. 자, 이제 패딩을 벗을 때가 왔어요.
언니만 믿고 쇼핑하러 갈까 봐요.
있습니다.
같이 가시죠. 쇼핑하러!
노란 색깔만 살짝 보여주고 포인트성.
일단은 킵.
이런 거 어때? 이런 것도. 이런 거 스카프. 스카프 사실 봄에도 많이 하는 아이템이고 핑크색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?
핑크색 좋아해요.
아, 진짜?
네.
원래 여자애들이 또 핑크 건주라고. 응?
일단은 많이 골라놓고 봐야 돼요, 쇼핑할 때.
네, 맞아요.
<laughs> 이런 원피스는 어울리려나?
원피스예요?
이거 가져가야겠다. 일단 가져가. 일단 가져가. 너무 장사꾼 같이 보이잖아.
죄송해요, <laughs> 감독님들. 제가 너무 빨리 움직이죠? 여러분들 이게 무엇인지 아십니까? 이게 바로 GD 컬렉션의 라이더 자켓입니다. 이 라이더에다가 물건 찾아 산말리야. 도발적인 느낌. 후. 이게 이쁜 것 같아, 나는.
맞아요, 이거 마음에 들어요.
진짜?
네.
너도 이거 하니까 어떠니?
약간 수시.
응. 이라샤이마세.
와, 어떤 거 같아? 이렇게 입어보니까.
뭔가 파격 변신한 느낌.
아, 진짜? 이거 근데 너가 평소에 그냥 친구들이랑 놀 때 편하게 입기 좋은 룩인 것 같아서 내가 널 이렇게 좀 메이크오버 해봤어.
네. 감사합니다.
너무 잘 어울려. 이야! 한 바퀴 돌아, 한 바퀴.
Dingo.